멀티키즈 나나!
안녕 친구들! 멀티키즈 나나! 나나예요. 친구들, 발렌타인데이 때 킨더 초콜릿을 먹어도 보고 포장도 해봤던 거 기억나나요? 삼월 십사일은 화이트데이예요. 오늘은 나나가 화이트데이를 맞이해서 사탕을 준비했습니다. 수많은 사탕 중에서 나나가 오늘 가져온 사탕은 바로바로 츄파춥스입니다. 와! 나나가 제일 좋아하는 맛을 가지고 왔어요. 한번 먹어봐야겠죠?
돌돌돌돌 까서. 얘야, 안 까지니?
안 까져!
누가 포장했는지 엄청 강력하게 포장을 잘 해놨네요.
오! 달콤한 냄새! 맛을 봐야겠죠? 음. <laughs> 이건 츄파춥스 초코 바닐라 맛이에요. 나나가 제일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역시 츄파춥스예요. 이가 썩을까봐 자주 먹지는 못하지만 한 번 먹을 때 이 달콤함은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이제 나나랑 함께 사탕을 한번 포장해볼까요? 펠트지, 셀로판지, 드라큘라 눈알, 드라큘라 이빨을 만들 하얀 종이, 테이프, 리본, 가위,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츄파춥스를 준비했습니다. 만들기 시작! 오늘은 두 개를 포장해볼게요. 자, 이 펠트지 안쪽을 오목하게 잘라줘서 드라큘라 망토를 한번 표현해볼게요. 펠트지는 완성! 이렇게 머리 모양을 셀로판지로 이렇게 감싸서 빨간 리본으로 여기를 한번 묶어줄게요. 이만큼 똑 자르고, 자, 사탕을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묶어줄게요. 이렇게. 나나가 여기를 너무 조금 남겨서 리본이 안 묶여져요. 다시 한번 돌돌돌돌 감아줄게요. 쇽. 다음에 묶어줍니다. 여기는 톡 잘라주고, 자, 여기까지 이제 완성이 되었고요. 눈이랑 드라큘라 이빨을 한번 붙여볼까요? 눈알을 주고, 개구리 왕눈이 같은데 너 드라큘라 맞니? 눈알까지 붙여줬고요. 그리고 이 하얀 종이로 이빨을 한번 잘라볼게요. 쪽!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자, 이빨을, 드라큘라 이빨을 한번 붙여줄게요. <laughs> 짜자자잔! 조금 못생긴 드라큘라 완성! <laughs> 야, 너 눈 진짜 크다. <laughs> 조금 오목하게.
짠! 드라큘라 망토예요. 이 츄파춥스를 빨간 셀로판지로 한번 싸볼게요. 테이프를 붙여주고 망토를 입혀줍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준 다음에 깃도 세워주고 리본을 묶어줄게요. 드라큘라 눈알을 이렇게 떼서 짠! 슉 붙여주고 엄청 왕눈이! 왕눈이 드라큘라! 마지막으로 드라큘라 이빨을 잘라볼게요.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드라큘라 이빨을 붙여줄게요. 망토 끝을 이렇게 잘라줄게요. 짠! 어때요, 친구들? 나나가 만든 드라큘라 츄파춥스예요! 너무너무 으스스하고 멋지지 않나요? 이렇게 멋지게 포장한 사탕을 친구에게 선물로 주면 친구가 아주 아주 기뻐할 거예요. 그럼 친구들, 달콤한 화이트데이 보내요. 안녕!
하하하, 우리는 왕눈이 드라큘라. 하하하, 친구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